안녕하세요, Mobro 채널의 오토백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주구장창 타고 다니고 있죠. 영상에도 자주 등장을 했습니다. 슈퍼커브 사야 하는 이유, 그리고 가성비 갑인 이유, 지금 오늘 슈퍼커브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사실 리뷰를 하려면, 제대로 된 리뷰를 하려면 조금 신모델 같은 경우를 제외하고는 좀 어느 정도 타보고서 리뷰를 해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이 돼요. 지금 이 모델 한 7300 정도 지금 탔고요. 제가 이제 1만 킬로는 안 되지만 오일 교환 몇 번 하고, 그래서 쭉 타오면서 느꼈던 것들, 그런 것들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성능 자체는 변한 건 없습니다. 그래서 중고를 사신다 하셔도 18, 19, 20년식은 동일한 모델이다, 안쪽은 동일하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단기통, four stroke, 사행정이죠. 그리고 무게는 100kg 초반, 최고 시속은 제가 찍었을 때는 96까지는 찍어 봤습니다. 내비게이션 속도입니다. 그리고 주행감으로 봤을 때는 0km에서 60, 70까지는 굉장히 수월하게 올라가요. 굉장히 수월하게 올라가고, 그리고 70이 조금 넘어가기 시작하면 한 75에서 78 요점서부터는 더디게 올라갑니다. 그래도 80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가요. 자, 80에서 90 넘어갈 때 조금 더뎌집니다. 근데 이제 시내 주행을 하게 되면 보통 60에서 70 정도 속도만 잘 나와주면 주행하는데 큰 무리는 없거든요. 뭐 야외로 나가게 되면, 교외로 나가게 되면은 조금 힘들지만 시내 주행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 최적입니다. 연비, 공인연비로는 60km가 넘는다고 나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정속 주행했을 때 공인연비고, 맞바람도 맞으면서 운전자의 무게도 있고, 제 몸무게는 지금 80kg대 중반입니다. 제 몸무게를 견디면서 진짜 저는 좀 풀악셀을 좀 많이 밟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대배기량을 많이 탔다 보니까 좀 출력이 부족하다고 느끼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40대 중후반의 연비는 꾸준히 나옵니다. 형, 어제 우리가 몇 킬로 왔지?
160km?
160km 나왔지?
응.
주유 처음 출발할 때 딱 한 번 했지?
어.
이게 연료통이 4.2리터야.
응.
그럼 1리터당 몇 킬로야?
몰라.
최소한 40km는 나온다는 거야. 우리 어제 어떻게 달렸어?
잘.
잘은 그런 게 아니라 거의 저희가 80에서 90 정도의 속도로 계속 주행을 했었어요. 그치?
응.
그렇게 조지면서 타도 연비 그만큼은 나옵니다. 오히려 시내 주행할 때 연비가 더 좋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가다 서다 하지만 그래도 60, 70 사이를 달리다 보니까 연비가 더 좋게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이 오토바이 같은 경우는 제가 서울에서 용인 지금 한 30km 정도를 출퇴근하는데 사용하고 있는데 전혀 무리가 없어요. 공랭식이라고는 하지만, 물론 수냉식이 더 좋습니다만, 공랭식이라고는 하지만 잔고장 한 번 없이 엔진오일 교체만 하고서는 계속 타고 있어요. 자, 일단은 사야 되는 이유 첫 번째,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가성비가 좋다. 가성비가 좋다는 건 연비도 좋으면서, 그리고 가격대 200대 중반이죠. 200대 중반에 젊으신 분들이 부담 없이 타기 좋은 모델입니다. 두 번째, 예쁘죠? 외관 한번 보십시오. 지금 좀 지저분하긴 합니다. 봤을 때 정면 동글동글하니 이쁘고, 휠은 제가 바꿨습니다만 저 휠이 아니어도 충분히 예뻐요. 그리고 10,000원짜리 스티커 한 장으로 약간 니폰의 향기가 느껴지죠.
지금 일본 불매 아닙니까?
그렇긴 합니다만 저는 2018년도에 샀기 때문에, 그리고 그 스티커를 그 당시에 붙였기 때문에, 아니 그 당시에 붙였기 때문에 일본 불매 운동이 벌어지기 직전의 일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걸 또 떼기도 좀 애매하고, 그리고 뭐 방식이야 스쿠터보다는 조금 불편할 수 있겠지만 충분히 클러치 없이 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다는 거, 그 점 말씀드리고 싶고, 공차 중량 100km 초반이라고 하셨죠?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가볍습니다. 성인 남자분들이라면 그냥 가지고 운동해도 될 정도예요.
지금 잠시 주저한 것 같은데요.
아, 사이드가 있었어.
<laughs>
으쌰! 으쌰! 자, 여성분들도 이 정도 남자분들이 이렇게 움직이는 정도면 편하게 움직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승차를 하시게 되면, 자, 제 키가 그렇게 큰 편이 아닙니다. 173kg, 3cm.
남자로서는 큰 키는 아니지만 여성분들 기준으로도 말씀드리면 50 중반까지도 무난하게 타실 거예요. 왜냐면 지금 제 착지 자세를 보면 양발이 완전히 다 닿아요. 다 닿는데 여성분들이 뭐 저 진짜 발목 있는데 없다고 해도 꽤 많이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게 승차 자세예요. 되게 무난무난하고 편안하지 않습니까? 조작법도 간단하고 예쁘기도 하고 게다가 자세도 편하다. 연비 잘 나온다. 장점들이 수두룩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단점도 좀 봐야 될 텐데요. 단점이라고 할 게 되게 애매합니다. 이거는 약간 호불호가 갈리는 건데 1단에서 2단 기어 사이가 굉장히 이제 변속 충격이 있어요. 울컥울컥 한다는 느낌이죠. 그런 부분이 이제 단점으로 뽑는데, 익숙해지거나 아니면 소기어를 15T, 그러니까 이빨이 15개죠. 5개짜리로 바꾸면은 그 부분은 해결이 됩니다. 또. 자, 그리고 또 하나의 단점, 꾸밀 게 더럽게 많아요. 꾸밀 게 너무너무 많아서 오토바이 값이 250이라고 치면 튜닝 값만 100만원 넘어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지금 이 오토바이도 뭐 특별하게 안 해놓은 것 같잖아요. 뭐 보는 사람마다 시선마다 다르겠지만 여기서도 몇십만 원이 들어갔습니다. 와이프한테는 비밀입니다. 자, 그렇다 하더라도 충분히 매력적인 바이크입니다. 커스텀 파츠나 이렇게 옵션 파츠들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순정부터 사외 파츠까지 총 정리해서 하나씩 알려드릴 거예요. 어떤 검색어를 쓰셔야 되는지.
그리고 하나씩 설명 안 해주십니까? 이렇게? 부분별로?
부분별로 설명을 드리자면 브레이크 부분 먼저 볼게요. 안전에 관련된 거니까. 자, 보시다시피 디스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구형 같은 경우는 드럼 방식이어서 좀 위험하다, 미끌린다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래도 앞쪽은 디스크로 바뀌었고 뒤쪽은 드럼입니다. 드럼 방식이고 브레이크는 계속 연습을 하셔야 돼요. 커브가 특성상 미끌림이 좀 있습니다. 꽉 잡았을 때 바퀴가 멈춰버려서 드리프트 하듯이 하는 경우가 있어서 브레이크를 적당히 밟아야 돼요. 특히나 비 오는 날 같은 경우 특히나 심합니다. 서스펜션 좀 단단한 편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바꾸시는 분들도 있어요. 뭐 이제 파츠 부분에 대해서 다시 이제 말씀드릴 때 설명드리겠지만 좀 단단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무른 걸로 바꾸시는 경우도 있는데 굳이 바꾸실 필요는 없어요.
이쪽 반대편으로 볼게요. 제 영상을 보셨다면 여기가 열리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구형 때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여기만 당겼는데 올라갔죠.
네. 네.
신형 커브는 여기에 넣고 돌리게 되면 열리게 돼 있습니다.
오.
좀 요 방식이 바뀌었죠. 그리고 대신 여기에 이제 원래 열쇠 꽂는 자리가 있었는데 그냥 열 수 있게 돼 있어요 이제.
그러네요.
왜냐면 여기서 한번 이미 걸었기 때문에. 그리고 luggage 박스가 있습니다.
네, 어디 있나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데
공간이 나올라나요?
담배 한 갑 들어가는 느낌입니다.
한번 열어보실까요?
죄송한데 이게 열기가 더럽게 불편해요. <laughs> 그쵸?
안 여는 게 낫겠네요.
저 이거 사고 나서 한 번 열어보고 더럽게 안 열려서 다시는 열고 있지 않습니다.
네. 차라리 비상금이나 이런 것들 이렇게 좋겠네.
그래서 그냥 저도 앞바구니 달고 이런 거 다른 거예요.
이렇게 달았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이제 사용자가 사용하기 힘든 편의 사양입니다. 일반적인 바이크들에 들어가는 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다만 또 원가 절감 때문에 비상등이 설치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비상등이 없다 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선 따서 비상등을 넣어 주세요. 저는 굳이 필요는 없어서 따로 하진 않았습니다만 비상등은 넣어 주셔야 되고, 자, 여러분들 이 오토바이를 제가 얼마나 타게 될지 모르겠지만 소모품만 적당히 교체한다고 하면 한 4만에서 8만 정도는 타지 않을까 싶습니다. 4만에서 8만 탄다? 그러면은 제가 못해도 4년에서 8년 정도를 탄다는 건데 200만원 중반의 오토바이를 가지고 그렇게 출퇴근을 하게 되면 분명히 세이브되는 금액도 만만치 않을 거고, 그리고 뭐 택시비 한번 타는 거, 지하철 타는 거, 버스 타는 거 이런 거에서 가성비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형한테도 제가 구형으로 선물을 하긴 했지만
저런 구형입니다.
삶의 질이 조금 바뀌었어요. 형은 차만 타던 사람인데 커브를 타게 되면서 근거리는 진짜 부담 없이 돌아다닐 수 있게 됐고, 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바뀌었습니다.
차로 가긴 좀 멀고, 아니 차로 가긴 너무 가깝고 걸어가기엔 너무 먼 그대, 그런 부대를 다닐 수가 있습니다. 자, 소리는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따 한번 주행도 이따 하시죠.
주행도 보여드릴 거예요. 자, 키 on을 했을 때 윙 하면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죠.
네.
그래도 중립에서 소리가 좀 적당히 적은 편입니다. 작은 편이에요.
주로 가시죠. 한 바퀴 돌고 오시죠.
이거 소리부터 더 들려드릴게요. 자, 머플러가 생각보다 튜닝된 것처럼 소리가 조금 더 나와요. 옛날 거 같은 경우는 이런 소리가 안 나요. 좀 더 울리는 소리가 좀 있죠. 그래서 굳이 바꾸자면 머플러도 바꿀 수 있는데 안 바꾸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주행하는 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뒷브레이크 너무 꽉 잡았을 때 밀린다, 이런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는 떠났다. 더워 죽겠다. 지금 온도는 엄청나다. 그가 온다. 그가 온다. 그가 온다. 그가 미끄러졌다.
어? 자, 여러분 보셨죠? 저기 skid mark 보이시죠? 브레이크 너무 꽉 잡게 되면 바이크가 밀려요. 이거는 ABS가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긴 하지만 슈퍼커브는 차체가 가볍기 때문에 운전자의 무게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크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운전할 때 조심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 커브 사시게 되시면 장담하는데 오일 교체만 제때제때 하시고 소모품 교체만 제때제때 하신다면 여러분들 삶에 큰 변화를 작은 돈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모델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슈퍼커브 리뷰였고요. 다음 편에는 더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Mobro 채널의 오토백이었습니다. 오늘의 여러분 안전운전 하세요.
안 좋은 생활?
안전운전 하세요.